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경찰관이 될 수 있는 이런 데 없을까?
너 얼굴 왜 이렇게 불타? 아! 소방관이 될 수 있는 이런 데 없을까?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그런 데 없을까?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그런 데 없을까?
이런데.
요런 데.
그런데
이런데 요런데 그런데 동아대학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그리나 이십오 기 경영정보학과 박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온 육 기 정치외교학과 강나연입니다.
어, 나연씨, 사실 우리가 경찰 소방학과는 아닌데 왜 출연하게 됐죠?
아, 경찰소방학과가 이천이십일 년 신설학과라서 아직 신입생이 없어요. 그래서 동아대학교를 대표하는 고은과 예그리나가 그 소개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네, 동아대학교 경찰소방학과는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신설되는 신설학과로서 경찰학 및 소방학 분야 모두 동남권 그리고 전국에서 최고 수준의 학과를 만들기 위해서 대학 차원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동아대 경찰소방학과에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자로 경찰학 분야의 교수님 한 분을 모셨는데요. 신임 교수는 학과 신설에 힘쓰고 계시고 또 소방학 교수 채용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더불어 향후 삼, 사 년간 지속적으로 교수를 충원할 예정입니다.
현재 학과에서는 경찰소방학과 일 기 학생들이 경찰학 및 소방학 분야 봉체에 준비할 수 있도록 거기에 맞는 커리큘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더불어 학생들이 경찰 및 소방학 분야뿐만 아니라 어, 국정원, 교정보호직, 감사원, 검찰사무직, 방재안전직, 교통, 항만, 공항 등 공기업 등과 관련해서도 진출할 수 있도록, 어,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동아대학교 사회과학대학과 법학전문대학원도 경찰소방학과의 발전을 위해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네, 동아대학교 경찰소방학과는 올해 신설되었지만 이미 경찰 및 소방학 분야로 우리 동아대학교 동문들이 많이 진출해 있다는 것은 우리 학과의 큰 장점입니다. 네, 일례로 경찰 및 소방 분야에서는 일대 경찰청장이신 김원환 동문, 그리고 부산 지역에서 이 년 만에 배출된 경무관인, 어, 김영일 동문, 그리고 경기도 소방재난본부장 및 대한소방공제회 이사장을 역임하셨던 변상호 동문 등 수많은 동문들이 미리 이미 진출해 있습니다.
또 이천십일 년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동아대학교는 전국에서 여섯 번째로 총경을 가장 많이 배출한 대학인데요. 동아대 경찰소방학과는 신설학과임에도 불구하고 경찰소방 분야를 선도할 충분한 역량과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교과 과정은 경찰 행정 특채 및 소방 관련 학과 특채 기준을 충족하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일, 이 학년 때에는 진로 탐색을 하기 위해서, 어, 양 전공을 개론 과목들을 공통으로 수강하며 희망 분야의 전공 기초 과목들을 수강합니다.
네, 삼, 사 학년의 경우에는 경찰 분야를 지망하는 학생들은 경찰, 범죄, 형사, 사법 과목 및 소방 과목 중에서 화재 조사, 구조론 등의 과목을 수강하실 수 있고요. 또 소방 분야 지망생들은 소방, 재난, 방재 과목 및 경찰 과목 중에서 소방 간부 후보생 시험 과목인 형사소송법, 헌법, 민간 경비론 등의 과목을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네, 최종 커리큘럼 공개는 어, 교육과정위원회 심의가 끝나는 대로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할 예정입니다.
네, 인재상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죠.
네, 그런데요. 네, 올바른 공직관을 갖춰 도전하는 인재, 그리고 따뜻한 가슴으로 소통하는 인재, 불확실한 위협으로부터 공공안전을 지키는 창의적인 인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크게 경찰 분야, 소방 분야, 그리고 공통 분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경찰 분야에서는 보호직, 그리고 교정직 등의 공무원, 그리고 보안, 경호, 또 청소년, 청소년 보호시설 등의 민간업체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네, 소방 분야는 방재 안전직 등의 공무원, 그리고 소방시설, 소방용품 등의 민간 업체로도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통 분야로는 일반 행정직, 그리고 국정원, 군무원 등의 공무원, 그리고 경비지도, 화재보험, 소방안전관리 등의 민간업체로도 진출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국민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어, 경찰 소방학과로 오세요.
오세요.
이런데, 그런데.
요런데 그런데 동아대와.
칠십사 년의 역사, 열린 미래, 꿈이 있는 대학, 동아대학교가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